산막이 옛길을 좀더 걸어가시면 화면에서 보듯이 예쁘게 구성된 산책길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나무로 만들어진 가드레일과 조화를 이루는 돌담과 나무들이 멋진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그 중에 여러분은 산과 호수가 조화를 이루는 멋진 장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걸어가시면 흥미로운 장소에 도달하실 수 있는데 그곳은 호랑이굴입니다. 과거에는 이곳이 인적이 드문 산길이어서 호랑이도 살았다는 전설이 이어집니다. 실제로 호랑이가 살았다는 굴의 형태인데 들어가 보는 것은 매우 유용합니다. 그 굴에는 호랑이가 아닌 다른 산짐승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근처에는 매바위라고 불리는 바위가 있었는데 파늘을 날아오르는 매머리를 표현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주변에는 굴피나무라고 하는 특이한 나무들이 있습니다. 굴피나무는 산기슭이나 산중턱에서 자라며 추위에 강해서 바닷가에서도 자란다고 합니다.